안녕하세요. 아룬 서리단풍입니다. 오늘은 어, 전에 말씀드린 대로 기지항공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열심히 뭐야 분량만 근 삼십 분? 아니 삼십 분 아니고 한 이십오 분 정도 영상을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서 틀어보니까 목소리가 너무 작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그래서 다시 합니다. 물론 제가 올린 영상에는 사운드 이상하고 깨지고 올리고 막 이런 거 많, 많긴 하는데 다시 해. 그냥. 그래. 이건 가이드니까 중요해. 자, 그러면 오늘 기지항공대 가이드 시작합니다. 기지항공대 원래는 이벤트에만 등장하는 시스템이었지만 이번에 퀘스트가 추가되면서 퀘스트를 깨면은 기지항공대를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설치 방법은 지난 영상에 기타 영상, 칸코레 기타 영상 보시면은 퀘스트를 끌, 깨서 설치하는 것까지 나와 있습니다. 물론 그 퀘스트를 할 정도 되면은 이러한 가이드를 볼 필요도 없겠지만 만약에 일반 해역에서 사용 못한다고 할지라도 이벤트가 열리게 되면 기지항공대는 반드시 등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알아두면 도움이 되겠죠. 자, 기지항공대란 무엇이냐부터 가도록 하죠. 기지항공대가 뭐냐? 말 그대로 기지에서 항공대를 출, 바람, 바람은 아니지, 출항을 시켜서 아군 전투에 도움을, 대, 도움을 주는 겁니다. 기지항공대 이전에는 칸코레에 등장하는 비행기라고 하면은 함재기 혹은 수상기 이렇게 두 종류였어요. 음, 그리고 대형 비행정까지 있었지만 얘네는 기본적으로 캄무스에 탑재를 하는 거였죠. 예를 들어서 아이고 항공모함이 항공모함에 탑재하는 함상 전투기와 그리고 함상 폭격기와 그리고 함상 공격기, 뇌격기라고 부르는 함상 뇌격기와 그리고 함상 정찰기, 이렇게 함재기에 탑재하는 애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상함에 탑재하는 함상 정찰기, 관측기도 정찰기 종류예요. 정찰기와 그리고 야간 정찰기, 얘도 함상 정찰기에 수상 정찰, 수상 정찰기예요, 얘도. 그리고 수상기, 일부 수상기에 탑재해서 일부 수상기에 탑재를 해서 공격에 도움을, 폭격을 하는, 폭격을 하고 대공을 잡는 수상 폭격기가 있었고, 그리고 그리고 일부 수상기에 탑재를 해서 제공권을 잡아주는 이렇게 얘네 이것들 수상 전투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키츠시마만 쓸 수 있는 대형 비행정 이식대정과 카탈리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지항공대가 생기면서 새로운 비행기가 생기게 됐어요. 그럼 먼저 보죠. 기지항공대에만 배치를 할 수 있었고,
補給と兵站、大切ですね。
그리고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퀘스트로도 얻을 수 있는 요 진한 녹색 비행기들, 배치를 못하지만 볼 수는 있죠. 얘네가 새로 등장한 비행기들입니다. 기지항공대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죠. 기지항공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죠. 첫 번째 칸이 <clears throat> 육상 공격기 칸입니다. 육상 공격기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얘네는 얘네들의 특징으로는 아주 강력한 데미지 딜러인데요. 보시면 뇌장이 있고, 공격기가 가지고 있는 뇌장이 있고요. 폭격기가 가지고 있는 폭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거의 두 배. 그리고 적 육상기지는 또 추가 데미지 해서 데미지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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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합니다. 정말 강력해요. 두 번째 칸에 보이는 게 국지전투기 혹은 요격기라고 불리는 애들인데, 얘네 특징은 대공이 있고요. 대폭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영격이 있어요. 대폭은 정확히 뭐하는 스탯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영격 같은 경우는 기지항공대에 배속이 되었을 때 제공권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현재 스탯이 대공과 영격을 합쳐서 가장 높은 게 이 삼식전 히엔 이백사십사 전대인데, 얘네 같은 경우는 대략 제공권 전투기 기준으로 보면은 대공치 십사에서 십오 정도의 효과를 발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함상 전투기, 함상 폭격기와 함상 뇌격기, 정찰, 함상 정찰기, 수상 정찰기, 수상 폭격기, 수상 전투기, 그리고 이 대형 비행기까지 모두 탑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비행기 종류는 이 정도고, 그리고 얘네 특징이 보시면 여기 중간에 한자로 뭐라 써 있냐, 전투 행동 반경이라는 게 있어요. 육상 공격기는 팔에서 십까지, 국지전투기는 이에서 사까지, 전투기는 삼에서 칠까지, 어, 폭격기는 사에서 오, 그리고 공격기는 사에서 육까지 있는데, 정찰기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 행동 범위가 말 그대로 사정거리입니다. 출발 지점에서부터 얘네가 나갈 수 있는 최대 범위, 대략 한 칸당 일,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육상 공격기 같은 경우는 최대 열 칸까지 지원을 보낼 수 있는 건데, 국지전투기는 네 칸까지밖에 지원을 못 보내기 때문에 보통은 방공, 아군 기지를 방어를 하거나 아니면은 근처에 보낼 때, 아군 기지를 방어를 하거나 아니면 근처 전투를 지원을 할 때 쓰게 되는 거죠. 그 이 행동 범위 같은 경우는 이 한 개에 편성된, 현재 네 개가 편성되어 있는데 얘네 중에 가장 짧은 행동 범위 기준으로 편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얘가 육 칸이기 때문에, 여섯 칸이기 때문에 이 일 번 항공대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한, 한글은 물론 안되지만 일 번 항공대의 행동 범위는 육이에요. 그런데 행동 범위를 늘리고 싶다 하시면 대형 비행장을 탑재를 하시면 됩니다. 얘는 한마디로 연료통이죠, 연료통. 얘네가 추가되면은 행동 범위를 늘려줍니다. 얼마나? 이식대전 기준으로 삼 정도 늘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카탈리나는 일인가 이인가 늘려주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기지항공대가 자원을 무지하게 많이 잡아먹는 녀석들이에요. 기지항공대 이전에는 이벤트 하면은 보통 수복재가 없다 이런 말이 먼저 나왔지만, 기지항공대 이후에는 자원이 먼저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자원 대 수복재 비율을 백오십 대 일 정도, 그러니까 자원이 한 십만 있으면 수복재가 한 육백 개 정도면은 비슷하게 떨어져요. 떨어졌어요, 비슷하게. 그런데 기지항공대 이후에는 수복재는 한 이삼백 개밖에 안 썼는데 자원은 칠만, 팔만, 연료 기준, 연료를 제일 많이 먹거든요. 그럼 떨어지기 때문에 자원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습니다. 보크사이트도 엄청 먹어요. 언제 소모하느냐? 배치할 때 씁니다. 기지항공대 배치할 때요, 보크사이트 소모돼요. 지금 만 육천칠백오십삼 있는데 배치를 뿅 하면은 만 육천오백삼십칠로 배치할 때 비행기에 따라서 보크사이트를 소모를 합니다. 그리고 전투에 나갔다 오면은 격추가 되죠. 격추가 된 거를 보급을 해주면은 연료와 보크사이트가 소모됩니다. 격추당했을 때는. 캄무스에 탑재한 비행기들은 격추되면 보크사이트만 하나당 오씩 소모되는데, 기지항공대는 비행기 종류별, 종류에 따라 다르고 소모되는 수치가, 그리고 연료도 같이 먹기 때문에 연료를 많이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지항공대가 일부 해역에서는 적이 기지항공대에 공습을 때립니다. 그러면 공습을 받으면 파괴가, 기지항공대가 손해를 입겠죠? 그렇게 되면 그 수리비로 연료를 어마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많이 먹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교체를 했는데 이 기지항공대 내에서는 이렇게 칸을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꾸면 되고, 필요하다면 바꿀 수 있고, 보시면 이렇게 배치 전환 중이라는 게 뜨죠. 예전에는 이 전환 중이 슬롯에도 떴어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로 없어졌나봐요. 이 배치 전환 중이 걸리면은 걸린 칸은, 걸린 비행기는 일정 기간 동안 쿨 타임 동안 사용을 못합니다. 쿨 타임은 대략 십오 분 정도. 예전에는 이게 슬롯에도 걸렸기 때문에 한번 교체를 해버리면 슬롯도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됐어요. 근데 없어지고 비행기만 걸리게 됐네요. 뭐 기지항공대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 편성이나 편성, 그리고 그 다음에서 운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